안녕하세요. 김다인입니다. 우선 아웃리치를 잘 다녀올 수 있도록 모든 일정 가운데 함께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 저희의 모든 일정과 선교 단원들을 위해 기도해 주신 청년분들께도 이 자리를 빌어 매우 매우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합니다. 우간다 선교를 처음 준비할 땐 우간다가 단순히 어른들이 많이 가는 선교지, 또 청년이 아닌 어른들이 각자의 삶을 잘 꾸리신 이후에 새롭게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고 삶의 새로운 비전을 품게 되는 땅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당장 현실을 바라봐야 하고 내 삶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도 벅찬 내 세대와는 거리가 좀 먼 곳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렇기에 도전하는 마음으로 우간다를 향한 발걸음을 내딛어 보게 되었습니다. 어, 그런데 직접 가서 경험해본 우간다는 젊음이 살아 숨쉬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많은 아이들의 눈은 별처럼 빛났고 하늘에 떠있는 별은 우주에 직접 온 것처럼 아름다웠고 또 아름다운 자연을 보면서 나와 세상에 펼쳐 보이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 세 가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어차피 대답 안 하실 거니까 마음속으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아프리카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가요? 혹시 아프리카 하면 척박, 척박하고 황폐한 땅 또는 개발도상국, 병든 사람들이 먼저 떠오르실까요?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생각에 아프리카는 도대체 뭐가 어디서부터 잘못됐고 어떤 게 문제인 것 같으실까요? 저를 포함해 많은 분들이 살면서 아프리카에 대해서 이미 많은 정보를 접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그 정보를 내가 접할 수밖에 없었던 근본적인 이유에 대해서 왜? 라는 질문을 해보시진 않았을 것 같아요. 저도 그랬고 그게 일반적인 일이니까요. 하지만 우간다를 향한 선교사님의 발걸음은 왜? 라는 질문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이들이 왜 못 살아마, 못 살아야만 하는지, 왜 아파야만 하는지, 또 왜 하나님을 몰랐는지 근본적인 원인부터 그 뿌리를 다시 잡기 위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이들에게 전하는 일부터 사소한 위생, 생활 환경 개선에 대한 마음을 가지게끔 격려하는 일을 선교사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기 위한 사명으로 묵묵히 해내고 계셨습니다. 그런 선교사님을 우간다로 보내주신 것을 보며 하나님이 이 땅을 사랑하시는 것이 숨쉬듯이 느껴졌고, 그래서 모든 일정들이 참 감사했고 하나님의 계획이 얼마나 방대하신지 정말 기대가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는 아주 잠깐 일주일 정도의 기간만 그 지역의 발걸음을 남기고 왔지만 우리의 발걸음이 얕게 남겨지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땅 위에 깊게 남겨져서 우리의 발걸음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또 하나님의 손길이 이들에게 오래 기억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잠시 가서 선교사님의 사역하는 곳을 조금 따라다니고 조금의 도움을 드렸을 뿐이었는데, 그마저도 사실 선교 단원들을 위한 도움이었을 뿐이었는데 그걸 따라가는 것만으로도 되게 벅차더라고요. 이번에 육 학년인 주하, 주은이와 또 그 친구들의 할머님이신 권사님들까지 총 네 세대가 함께 하는 선교였어요. 절대 청년이 저와 의진 언니 둘뿐이어서가 아니라 정말 할 일이 많았습니다. <laughs> 이제 와서 말할 수 있는 건데 저는 가서 구내염을 여섯 개를 얻었고요. 온몸에 담이 와서 편두통이 심해가지고 약을 달고 살았고 또 모기 알레르기가 좀 심한 편인데 다리에만 스무 방을 물렸습니다. 육체적으로는 되게 힘들었어요. 그래서 갔다 왔는데 또 캐리어에서 바퀴벌레가 나왔어요. <laughs> 예, 오랜만에 제 한계를 좀 경험해봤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우간다 환경에 대해서 오해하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는 게 그 정도는 아니고요. 발전이 잘 되고 있는 나라인데 제가 조금 연약했습니다. <laughs> 아무튼 그래서 더 감사하고 행복하기도 했던 것 같아요. 나는 이렇게 연약한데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간다에서의 사역을 꿈꾸게 하셨다는 것에 감사했고, 또 우간다까지 보내주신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해보니 주변의 소중한 것들이 전부 감사로 보이기 시작하는 게 그게 너무 행복했습니다. 특히 나를 위해 기도해주는 기도 후원자분들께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들의 따뜻한 메-, 메시지 한 통이 또 우리를 위해서 한국에서 시간 내어 기도해주는 그 마음의 온기가 그 소중함을 너무 크게 경험할 수 있었던, 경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작은 마음이지만 앞으로 많은 떠나는 선교단들에게 기도로 잘 후원하고 보내는 선교사의 사명을 감당해 보려고 합니다. 잘 결단하고 실천해 나갈 수 있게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절대 청년이 저희, 저희 언-, 언니와 저 둘뿐이라서가 아니라 정말 그곳에서는 청년들이 할 일이 너무너무 많았는데요. 마음 쓸 일이 많았고 또 만나서 격려해야 하는 아이들이 너무 많았고 청년의 세대와 소통하길 원하는 아이들이 정말 많았고 또 젊은 에너지가 필요한 이들이 많았습니다. 제가 경험한 우간다는 수많은 성장 가능성을 가진 정말 젊음이 살아 숨쉬는 공간이었어요. 그래서 좀 아쉬웠어요. 다음 우간다 선교는 많은 청년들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숨겨뒀는데 이게 본론입니다. <laughs> 그들에게 젊은 에너지로 힘을 보태줄 많은 청년들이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간다는 구박 십일로 일정도 길고요. 다른 곳을 가는 거에 비해서 회비도 비싸고요. 여러 가지 감수해야 될 것들이 많습니다. 어, 우리는 아무래도 조정하기 어려운 스케줄들이 있고 알바와 회사 직장과 또 각자의 그런 개인적인 여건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힘쓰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또 하나님의 크신 계획에 맡겨드리고 나아가면 그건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간증은 의진 언니에게 나중에 들어주시면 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언니도 되게 아무튼 잘 풀렸거든요. <laughs> 그리고 제가 기대하는 것도 하나가 있는데 청년들이 좀 많이 모이면 어떻게 교회에서 회비 같은 거 좀 지원해 주시지 않을까요? 아멘. <laughs> 네? 그 지금도 해주시는 건데 좀 더 해주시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을 안고 말씀드립니다. 아무튼 이번 선교를 통해서 저는 성실함과 지속성을 배웠습니다. 이 외에도 개인적으로 받은 은혜가 정말 많지만 이명현 선교사님이 성실하게 사역하시고 밟아, 밟아나가시는 발자국이 끼느질 않도록 우리가 그 위로 같은 곳을 밟고 또 밟아나가다 보면 그 발걸음이 깊이 남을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 발걸음이 사라지지 않도록 꾸준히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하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 사람이 그 자리를 따라 밟다 보면 결국 길이 생기잖아요. 선교사님의 발자국의 깊이가 더욱 깊어질 수 있도록 특별히 청년들도 마음을 모아서 꾹 눌러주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우간다를 향한 비전을 품고 선교를 향한 비전을 품고 또 하나, 하나님이 일하심을 눈으로 그리고 온몸으로 만끽하시기를 함께 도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